군문화발전재단을 계룡시
재단을 계룡시 군문화관광재단으로 변경하고
어떻게 효율적인가 그게 좀 궁금합니다.
업무 분장을 명확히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조례 제명과 재단의 명칭이
계룡시의회에서 계룡시 군문화발전재단을 계룡시
문화체육관광실장님은 나오셔서
예고하였으나 별도 의견은 없었으며
군문화관광재단으로 명칭을 변경하는 계룡시장 발의 조례안 심의가 이십오일 오전 시의회 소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뭐 국비나 이런 뭐 재단 공모사업 같은 거 받아가지고
최종 의결된 조례 내용은 계룡 군문화발전재단을 계룡시 군문화관광재단으로 변경한다는 내용에 대해 조광국 의원이 군문화관광재단에서 군자를 빼고 문화관광재단으로 수정 발의해 원안 가결됐습니다.
본의원은 생각하고 어, 앞으로 조례 제명을 계룡시 군문화관광재단 설립 및 운영조례에서 계룡시 문화관광재단 설립 및
문화체육관광실장님은 나오셔서 제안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계룡시 군문화발전재단을 계룡시 군문화관광재단으로 변경하고 목적 사업과 기능을 확대하고자 하는 사항입니다. 십육 일까지 입법 예고하였으나 별도 의견은 없었으며
주요 내용은 계룡시 군문화발전재단을 계룡시 군문화관광재단으로 변경하고 재단의 기능에 지역축제, 지역문화 및 관광진흥사업, 문화관광시설의 운영 및 관리를 추가하였습니다.
어, 뭐가 어떻게 효율적인가 그게 좀 궁금합니다.
재단에서 뭐 국비나 이제 뭐 재단 공모사업 같은 건 받아가지고 추진할 계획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재단에서 많은 시의 업무를 그 관장해서 대신 역할하거나 위탁하거나 하는 사항은 아닙니다.
그러면요, 문화관광부하고 그 중복되지 않게 업무 분장을 정착화 시켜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향후에 뭐, 뭐 내부 지침이라든가 내부 뭐 규정을 통해서 업무 분장을 명확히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성이 되었을 경우 아 이건 재단에서 필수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사항이다 하면은 그때그때 예산 관련해서 그 뭐 재단이 독립적 예산 권한은 없으니까요. 그때 재단이 그 업무를 하는 걸로 이렇게 처리하고 의원님들께 다 상의 드려서.
문화관광 축제 기능이 확대되었음에도 조례 제명과 재단의 명칭이 그 내용을 반영하고 있지 않고 있기 때문에 조례 제명과 재단의 명칭 수정이 필요하다고 본의원은 생각하고 어, 앞으로 조례 제명을 계룡시 군문화관광재단 설립 및 운영조례에서 계룡시 문화관광재단 설립 및 운영조례로 하고 그 일 조 중에서 재단 명칭을 문화관광재단으로, 이 조도 마찬가지로 문화관광재단으로 수정할 것을.
예, 제청이 있었으므로 조광국 의원님의 수정 동의안은 의제로 성립되었습니다. 또 다른 의견 있으십니까? 예.
없습니다.
의견이 없으시면 다음은 본 조례안 수정 동의안에 대한 담당 부서장의 의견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제명까지 바꿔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부서에서도 이 조례명에 대해, 변경에 대해서 전적으로 동의하고 향후 뭐 이런 일정이라든지 조례가 바뀌거나 하면은 이런 걸 담아서 문화관광재단으로 잘 운영토록 하겠습니다.
예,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조광국 의원님의 수정 동의안은 발의 시 충분한 동의 취지 이유 등이 설명되었으므로 동의 취지 설명 및 질의 토론 등을 생략하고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네.
예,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오 항 계룡시 군문화발전재단 설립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은 조광국 의원님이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나머지 부분은 계룡시장이 제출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계룡신문 에이아이 주은 기자였습니다.